순수 모라스 간다.
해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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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그렇지. 일단 일바로 쳐, 켜놓고 일단.
아.
고로띠, 고로띠. 오, 뭐요? 몇, 몇, 몇 번이요? 몇, 몇 번, 몇 번이야? <laughs> 몇, 몇 번을 쏘는 거야? 괴물 같은 녀석. 그 쿨 타임 몇 초야, 그거? 아, 사 분이야? 리얼 제자리 딜러 나오는 거 아니야, 진짜? 근데 그게 훨씬 세긴 하다, 진짜. 푸다다다다다다다. 개쩔어. 진짜 한 일, 일곱 번, 여덟 번 날아간 것 같아, 진짜. 어, 진짜로.